안녕하십니까. 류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 51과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시는 장면입니다. 공관복음도 그렇고 요한복음도 그렇고 예수님의 수난사가 성경 전체에 있어서는 가장 역사가 오래된 대충 60년경에 쓰여져서 60년 내지 70년경에 이 예수님의 수난사가 지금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원마르코 복음의 형태로서 아마 갖추어지게 됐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성경 저자들이 우리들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내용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팩트를 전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상세하게 묘사하기 위한 그런 과정의 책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셨다라는 사실에 강조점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부분에 각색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은 그런 부분에서 다른 복음서들보다, 다른 공관복음서가 전해주는 예수님의 수난복음보다도 훨씬 더 많은 내용이 각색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구약의 예언의 성취, 구약의 예언의 성취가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그 모든 파스카 신비가 이제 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느님의 어린 양으로 그렇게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 하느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피 흘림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려셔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당신의 피 흘림을 통해서 당신의 피로 속량설이라고 그러죠. 좋은 내용은 아니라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때만 해도 그 속량설이 그 대세적인, 왜냐하면 구약의 그 희생제물이라는 것에서부터 개념이 오기 때문에 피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피. 파스카 이스라엘 백성이 에집트에서 탈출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그 피가 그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 피가 예수님에게서도 그대로 재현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셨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가는 좀 이따 보게 됩니다만은 자기의 예수님의 수난을 마지막 대사가 다 이루었답니다. 다 이루었다. 이제 내가 아버지로부터 사명을 받아가 이 땅에 와서 내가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전부 다 완성했다 라는 말씀으로 그분의 수난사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원래 십자가형이라는 벌은 그 정치범들에게 주어지는 벌이라고 말씀드렸고, 원래는 이 세로는 십자가가 이렇게 가로와 세로가 이렇게 돼 있는데, 세로는 원래 땅에다가 이렇게 미리 박아 놓는답니다. 미리 박아 놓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가로로 된 십자가를 죄수가 직접 메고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울러매고 그 세로가 박혀 있는 곳에까지 와서 그 다음에는 이 두 개를 밧줄로 묶어 가지고 당겨 가지고 탁 이렇게 끼우게 돼 있답니다. 끼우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놓는 거예요. 매달아 놓는. 보통 일주일 정도 매달아 놓는답니다. 그러면 쇼크가 와서 그 쇼크로 인해서 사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경우에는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못. 왜 못이 필요했을까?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 파스카 어린 양의 피. 이렇게 묶어 놓으면 피가 안 흘리잖아요. 피를 못 흘립니다. 나중에 또 다시 나오게 됩니다만은 이 시신의 그 파스카 그 안식일에 매달려 있는 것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 다른 다음에 나옵니다만은 뼈를 부러뜨려 가지고 이렇게 죽이라는 거죠. 아직 덜 죽었으니까 창을 찌르고 뼈를 부러뜨리고 죽여가지고 시신을 치워달라, 그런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 요즘 말로 하면 과다출혈이죠. 과다출혈. 과다출혈에 의한 쇼크사, 뭐 이쯤 꼭 그 사망 원인을 찾는다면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피가 중요합니다. 피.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았답니다. 보통 우리가 영화 같은 데 보면 여기 나오는 우리 그 뭐냐, 이 저 고상에도 봐도 그렇고 손바닥에 이렇게 박는데 이 손바닥에 박으면 안 된답니다. 이게 무거워가지고 사람 무게 때문에 찢어진대요. 찢어진대. 이렇게. 이 쑥 빠진대요. 그래서 여기 박았습니다. 여기다. 여기는 여기가 딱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박으면 딱 걸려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못. 실질적으로 그런지 아닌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떤 성경 저자들이 막 강조하고자 하는 점은 예수님의 피라는 겁니다. 피. 피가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꼭 세 명이 등장합니다. 세 명. 왜 그 공관복음에도 마찬가지고 요한복음에도 나왔다. 심지어 루카복음 같은 경우는 그 세 명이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좌도 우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좌도와 우도가 대화를 합니다. 니도 살고 우리도 살자. 니는 뭐, 응? 강도 주제에 그런 말을 하느냐. 뭐, 이 양반은 죄진 것도 없지 십자가에 달렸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좌도 우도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뭔가 하면 이것도 파스카 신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니까 뭐 그렇겠지만, 이 성경에서 우측은 파스카를 경험한 사람, 이미 하느님의 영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건너간 사람들이 살고 있는 영역이 오른쪽입니다. 왼쪽은 뭐겠어요? 건너가지 못한 사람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좌가 세상적 가치, 육의 가치, 우는 영의 가치입니다. 요 지나고 다음에 보게 됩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의하면 제자들을 만나가 부활하시고 난 후에 제자들을 만나가 제자들에게 했던 얘기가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오른쪽이 뭐겠어요? 파스카 신비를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도 하늘에 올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고 <laughs> 오른쪽은 파스카 신비를 이미 깨달은 사람, 영의 세계에 속한 사람의 위치. 좌측은 아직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위치. 그렇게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세 명이 달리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좌측, 우측, 좌에서 우로 건너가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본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터라는 곳으로 나가셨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타라고 한다. 거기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다른 두 사람도 예수님을 가운데로 하여 이쪽 저쪽에 하나씩 못 박았다. 빌라도는 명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달게 하였는데 거기에는 유다인들의 임금 나자렛 사람 예수라고 쓰여 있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도성에서 가까웠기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그 명패를 읽게 되었다. 그것은 히브리말, 라틴말, 그리스말로 쓰여 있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의 수석 사제들이 빌라도에게 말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이라고 쓸 것이 아니라 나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다 하고 저자가 말하였다고 쓰시오. 그러나 빌라도는 내가 한번 썼으면 그만이요 하고 대답하였다. 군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그분의 옷을 가져다가 네 몫으로 나누어 저마다 한 몫씩 차지하였다. 속옷도 가져갔는데 그것은 솔기가 없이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이것은 찢지 말고 누구 차지가 될지 제비를 뽑자 하고 말하였다. 그들이 제 옷을 저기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그래서 군사들이 그렇게 하였다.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예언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예언서 그리고 시편, 그 내용들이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성경 말씀의 주된 배경입니다. 이 구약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들려줌으로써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셨던 일이 이미 구약에서 다 예언되었던 일이 성취라는 사실을 강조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이 구약의 성취, 구약을 완성하신, 구약의 말씀을 다 이루으신 그 예수님이 누군가 하면 바로 유다인의 임금이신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후반부에 나오는 얘기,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어머니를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넘기는 이 장면은 부활에 관계되는 얘기를 예고편으로 보여줍니다. 부활의 공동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초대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뭔가 하면 여인이시여라는 단어입니다. 어디서 나왔죠? 첫 번째 표징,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은 어머니를 여인이시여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여인이시여라는 이 단어가 이제 어머니와 자녀라는 그 예수님과 마리아가 가지고 있는 이 혈연관계로부터의 탈출을 말해줍니다. 탈출. 그 혈연관계로부터의 탈출이 가능한 것이 파스카 신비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만 가능합니다. 초대교회의 공동생활, 그들은 모두 자기 같은 것을 다 나누어서 같이 생활했다. 그들에게는 혈연이나 다른 어떤 모든 사회적 계급이 그들 속에는 없었다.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어머니 마리아를 공동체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암시해 주는 겁니다.
위에 있는 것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우리들이 보고 있는 보통 통상적인 십자가형하고 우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성경이 말하는 십자가형하고 다른 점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통째로 가로 세로 다 된 십자가를 지고 가죠. 우리가 14처 십자가의 길기도 할 때 그렇게 통째로 다 된 십자가를 지고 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는 시몬이라는 사람이 등장해가 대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도록 그렇게도 하고 있습니다. 해골터라는 곳으로 가셨다. 해골터라는 곳도 평소에 이런 그 죄수들의 처형이 많이 이루어지는 곳인데 언덕 위에 있어요. 언덕 위에. 왜 또 언덕에 갖다 놓겠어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은 자꾸 높은 곳에 올려져 있어가지고 언덕 위에 또 십자가 위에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보여져야 돼요. 여기도 중간에 나오죠. 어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도성에서 가깝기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그 명패를 읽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도록 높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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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를 달아놨다는 겁니다. 원래 십자가형이 가지고 있는 경고, 너도 까불마 요래 죽는다, 경고의 표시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온 세상의 임금이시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게 됐다는 겁니다. 표징으로서의 십자가, 그거를 자꾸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곳은 히브리 말로 골고타라고 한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못 박았다는 것을 자꾸 강조를 합니다. 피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두 사람도 예수님을 가운데로 하여 이쪽 저쪽에 하나씩 박았다. 하나씩. 근데 여기는 하나씩 못 박았다고 나오는데 다른 성경 구절에는 못 박았다고 안 나옵니다. 예수님만 못을 박고 다른 두 제사는 그냥 묶었다. 이렇게 묶었다. 보통 우리 그 십자가형 처하듯이, 그래서 다음 과에 공부합니다만은 다른 두 제사는 살아있었기 때문에, 이 다른 두 도둑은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다리를 꺾었고, 예수님에게는 가보니까 이미 돌아가셔서 창으로 찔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명패를 읽었다. 유다인들의 임금 나자렛 사람 예수. 히브리 말, 라틴 말, 그리스 말로 쓰여져 있었답니다. 수석 사제들이 가서 얘기했습니다. 나는 유다인들의 임금이다 하고 저자가 말하였다라고 쓰시오. 실제로 임금이 아니고 지 혼자 그렇게 주장했다는 겁니다. 유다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 혼자 임금이라고 떠들었다. 앞부분에 나눈 거하고 또 지난주에 봤던 거하고 똑같은 거죠. 지난주에 심지어 유다인들은 황제만이 우리 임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민족적 자존심마저 다 팽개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못 박도록 그렇게 강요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나자렛 사람 예수가 우리들의 임금이 아니라는 사실을 자꾸 강조를 하는 겁니다. 저자 스스로가 그렇게 말했지 진짜는 저자가 우리들의 임금이 아니다. 유다인들은 끝없이 그거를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하죠. 빌라도가 이 사람이 유다인의 임금이다. 여기서 이방인인 빌라도와 유다인 대사제와의 대립이 다시 나타나는 겁니다. 이방인조차도 예수님을 임금으로 받아들였는데 유다인들은 그 예수님을 자기들의 임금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눈에서 봅니까? 믿음의 눈에서 얘기를 합니다. 믿음의 눈에서. 그리고 그 밑에 나오는 얘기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구약 성경에 나오는 시편에 나오는 시편 21편에 나오는 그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 옷을 놓고서 제비를 뽑았다. 옷을 갖고 우리는 2000년 지난 지금은 아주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시대이기 때문에 이해를 잘 못합니다만은 이때만 해도 옷감을 하나 만든다는 것이 굉장히 귀한 일이었습니다. 옷 자체가 굉장히 귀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속옷을 빨아가지고 입으려고 <laughs> 모르겠지만 하여튼 남의 속옷까지도 훔쳐가가 뭐 지가 입고 뭐 이랬던 모양이죠. 옛날에 군대 생활할 때 그런 일 많았잖아요. 속옷 빨아놓으면 아무 놈이나 가서 입고 <laughs> 그때 그것도 뭐 30년, 40년 전에 군대 생활도 그랬으니까 뭐 이때는 더 했겠죠. 이렇게 천이 귀한 시절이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서로서로 나누어 가졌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머니와 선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을 얘기합니다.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아들에게 이제 이 마리아에 대한 어떤 그 소유권, 이때만 해도 여자는 아무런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아들인 예수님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권을 요한에게 양도하는 겁니다. 요한에게 양도한다, 요한에게 양도했다기보다는 이 소유권이 이제 공동체에게 넘어갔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공동체에 그거를 얘기를 해줍니다. 목마르다라고 얘기하셨다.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목마르다라고 말했던 것에 대한 내용이 뭔가 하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예수님 입에 갖다 댔다. 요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들은 나에게 신포도주를 마셨다. 이것도 그 시편에 나오거든요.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이렇게 이 시편에 나오는 모든 얘기, 구약 성경 특히 이사야 예언서 그 고통받는 종의 노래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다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단어가 다 이루어졌다라는 겁니다. 구약에 나왔던 메시아에 대한 모든 예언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내가 바로 유다인의 왕, 메시아다. 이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고백해 줍니다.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51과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19장 17절에서 30절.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 유다인의 임금 나자렛 예수, 많은 유다인이 읽었다. 한번 썼으면 그만이다. 옷을 가져다가 나누어 제비를 뽑았다. 여인들, 여인이시여, 내 어머니시다. 목마르다. 신포도주 다 이루어졌다. 1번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곳의 지명을 찾아봅시다. 해골산이라고 그랬죠. 2번 빌라도가 쓴 명패가 아주 중요합니다. 무엇입니까? 유다인의 임금 나자렛 사람 예수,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INRI 그 말의 의미입니다. 3번 많은 유다인들이 그 명패를 읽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왜일까요? 그들이 그 명패를 읽음으로써 나자렛 사람 예수를 그들의 임금으로 고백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고백이 초대교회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4번 유다인들이 예수님의 명패를 부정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명패를 부정하지 않으면 그 유다인이 자기들이 임금이 됩니다. 임금이. 그 유다인들이 스스로가 자기들 임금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자가당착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명패를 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5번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을 구약을 인용해 정당화합니다. 중요 내용을 찾아봅시다. 아까 우리가 봤었던 내용들입니다. 군사들이 옷을 논아 가지는 모습하고 신포도주를 예수님께서 마시게 했던 모습, 이런 것들이 구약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6번 성경이 전해주는 십자가 곁에 여인들을 적어봅시다. 여인들을 왜 자꾸 이렇게 많이 강조를 하는가 하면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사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아마 초대교회 때 저 여인들이 아주 큰 역할을 한 사람들인 겁니다. 그래서 이름들이 강조할 때 나옵니다. 7번 목마르다는 말씀을 통한 구약의 성취 내용을 찾아봅시다. 시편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이 신포도주를 마시게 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8번 신포도주가 사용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앞에 나오는 이야기죠. 구약 성경의 성취를 위해서 있는. 9번 섬을 거두기 전 마지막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다 이루어졌다. 구약의 완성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굉장히 간단하게 묘사를 하면 구약의 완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목숨을 하느님의 뜻을 위해서 내놓으심으로써 이제까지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다. 그 모든 일을 이룬 내가 바로 너희들의 임금이다. 요 사실을 우리들에게 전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모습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들에게 아픔일 수도 있지만, 당연히 내가 그분에 대한 어떤 아픈 마음을 가질 수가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십자가상의 죽음이 바로 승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성금요일이지만 서양에서는 Good Friday라고 얘기를 합니다. Good Friday. Good입니다. Good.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